어, 근데 특일 나온 것 같아, 진짜.
만약에 여기서 또 슈퍼로 나오면.
아.
아빠, 저번에 이 창공 깠는데 오늘 단짝 마천 안 까?
어? 어. 마천? 까줘야지.
그치?
초판 깔까? 재발매 깔까?
그럼 초판을 까주는 게 인지상정이지.
초판? 그래, 우린 초판 가는 거야, 그냥.
아! 잠시만.
왜?
저번처럼 그냥 처음부터 뽑아버리지 마.
처음부터?
어.
아, 안 그래, 그냥.
그러면 우리 또 다른 거 까야 돼.
그럼 재발매 깔까? Promo. 자, 가보자.
특일 기원.
그게 기원 광패. 요즘에 샤크가 금손이라서 분위기가 좋더라고. 샤크가 딱 뽑았다 하면 잘 나오더라고. 아빠는 슈퍼 레어만 엄청 나오잖아. 오, 나왔고. V.
더 슈퍼라 좀 그만 뽑아.
오케이.
재미없어.
알았어. 슈퍼 레어 안 뽑고 특일 뽑을 거야.
오케이? 그럼 재밌음. 내가 화...
네, 아빠 연속으로. 그럼 중간 거를 해볼게, 중간 거.
그러다 나온다고. 그러다가.
오, 두랄로돈 브이맥스.
휴.
나 깜짝 놀랐어. 또 나오는 줄 알고, 슈퍼 레어 나오는 줄 알고.
휴.
어, 비스무리했다.
휴. 루가로안 브이맥스.
그래도 브이맥스도 딱 보면은 얼핏 보면 슈퍼 레어처럼 비슷하게, 비스무리하잖아, 그지?
그러게.
야, 나 또 나왔어. 야!
특일인 줄.
야, 씨!
아, 깜짝아.
이거 또!
아빠 이거 마지막에 공개하자. 마지막에 공개하자.
아이!
마지막에 공개하자.
이거 마지막에 공개?
Yes. 어. 보지마! 보지마!
야, 이거, 이거, 그거 같아!
뭐.
특일.
보지마!
나 안 봐, 안 봐. 야, 이거 특일 나온 거 같은데?
아빠, 아빠 이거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카드를 뒤집은 다음에
알았어, 일단, 일단,
일단 보류.
일단 이거, 일단 조금 보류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전 꽝입니다.
아, 요즘에 내가 초반에 잘 뽑는단 말이야, 이거. 아, 마스크 썬더. 아유, 입니다.
왜? 스이컨 V.
어쩔 수 없는 거지, 어쩔 수 없는 거지. 슈퍼 레어 뽑는 전문가. 약간 눈똥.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셋.
골루그.
이 안에 특일 있다. 슈. 아, 뭐하는겨, 진짜. 아우, 진짜. 애쓴다, 애써.
살지롱.
어르신 포켓몬이구나. <laughs> 자, 나 이거 안 봤어.
딴딴.
샤크 너 같이 봐.
쿵짝, 쿵짝짝, 쿵짝짝, 디로리로, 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
뭔가. 하나, 둘, 셋!
아.
또 슈퍼 레어!
망했네요.
어, 뭐 맨날 슈퍼 레어야.